지난주는 우리가 공동체의 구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눴었죠. 그런가 하면 이번 주는 다시 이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이 장 마지막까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십삼 장에서 이제 적용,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자라는 걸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는 산과 불이 붙은 산에 이르지 아니하였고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희는이라는 건 당연히 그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만질 수 있는 산과 불이 붙은 산은 어떤 산을 얘기할까요? 느낌이 딱 오죠. 출애굽기 십구 장에 시내산, 시내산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시내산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특별히 이제 시내산에도 율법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약간 확장해서 개념을 확장해서 이제 율법을 궁극적으로 의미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유대인들 너희는 율법으로 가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에 너희는 가지 않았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르지 않았다는 건 최종적으로 율법의 길로 가지 않았다라는 이제 그런 뜻이 되는데, 그 에서가 여러분 지난주 십육 절에서 시작서부터 좀 잘못된 길을 택했죠. 그 어렸을 때 야곱의 그런 꼬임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하죠? 장자권을 버리잖아요. 시작서부터 이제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그 이후로도 뭐 부인을 아무나 그냥 막 얻고 그냥 자기 맘대로 살아가는 막 이런 삶을 살았던 것처럼 계속 주시는 기회를 거부하면서 멸망의 길로 갔던 것처럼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후예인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시작서부터 잘못된 선택을 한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받아서 우리가 행하겠다. 이런 길로 나아간 거죠. 처음서부터. 그러니까 에서처럼 장자권 버리듯이 믿음을 버린 거죠. 버리고 이제 행위의 길로 갔고 후손들도 계속해서 믿음을 거부하면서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 산으로 갔던 사람들은 다 망한 거예요. 그쪽 방향을 택해서 갔던 사람들은. 자, 그리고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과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께서 이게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의 모습이거든요. 그 시내산 위에는 구름으로 캄캄하고 어둠이 있고 폭풍이 일어나고 막 이런 장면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뒤에 십구 절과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만질 수 있는 시내산, 불이 붙었었던 그 시내산으로 다행히 가지 않았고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이 일어난 그 시내산으로 너희는 다행히 가지 않았다. 율법을 바라보면서 가지 않았다. 아, 그러니까 잘했다라는 것을 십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팔 소리와 말씀들의 음성에 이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 음성을 들은 자들은 더 이상 자기들에게 말씀하지 마시기를 간청하였으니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 나팔 소리도 들렸었다고 얘기하죠. 시내산에서. 자, 그래서 캄캄 앞에 있는 십팔 절 마지막에 있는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과 함께 나팔 소리가 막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만 해도 좀 두려웠겠죠. 시커먼데 막 큰 나팔 소리는 귀가 찢어지게 막 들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공포스러웠겠죠.
자, 근데 그런 말씀들의 음성, 그러니까 십계명을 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던 그 시내산으로, 그러니까 율법의 길로 너희는 가지 않았다. 그쪽에 도, 가, 그쪽 방향으로 가지 않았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음성을 들은 사람들은 너무 무서우니까 더 이상 자기들에게 말씀하지 말라고 간청을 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모세가 대신 듣고 얘기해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근데 율법의 길로 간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그 들어 행하겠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나마 두려움 때문에 듣기를 또 원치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결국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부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듣겠다. 사람의 말을 듣겠다. 모세의 말을 듣겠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돼버린 거죠. 자, 그래서 십구 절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너희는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던 시내산으로 다행히 가지 않았다. 그래서 그 음성을 들었던 그 조상들, 시내산 쪽으로 가서 그 음성을 들었던 너희 조상들은 자기들에게 말씀하지 말아달라고 간청을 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는 그런 꼴이 나고야 말았다라는 것이 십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주께서 명령하신 것, 즉 짐승 하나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로 맞거나 화살로 꿰뚫리리라 하신 것을 견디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앞에서 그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말씀한 것은 시내산 쪽으로 갔던 너희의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행했는가, 이제 그것을 어떻게 실패의 길로 갔는가, 이것에서 언급을 했다면 이 뒤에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좀 구체적인 상황의 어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여기 짐승 하나라도 산에 닿으면 돌로 맞거나 화살로 꿰뚫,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내산에 절대로 올라오지 말아라. 짐승이라도 혹시 내가 정한 경계에 짐승이라도 넘어오면 걔는 바로 죽는다. 그러니까 사람이 넘어오면 걔도 죽는다 라고 경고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출애굽기 십구 장을 보면 이걸 계속 말씀을 하세요. 한 세네 번을 반복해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중간에 아, 하나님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백성들에게 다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올라올 사람 없어요 라고 얘기를 분명히 드렸거든요. 그런데 염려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를 유추를 해보면 당연히 그럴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런 시도를 하려는 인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된다 이거. 넘어오면 안 돼. 너희 이렇게 계속 경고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산에 오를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간단한 명령조차도 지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올라오지 마라. 그거 왜 올라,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아, 올라오면 되지 않아? 이걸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요, 요 간단한 요 명령조차도. 아주 참 악한 거죠. 악하고 너무 가벼운 거죠, 사람들이. 그걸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처럼 유대인들의 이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그 음성이 너무 무섭다고 우리 안 듣겠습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지만 어쩌다가 이런 말씀 하나를 들어도 그거조차도 지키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거조차도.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이 참 안타까운 족속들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것은 처음서부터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요거를 못 지키니 나머지를 어떻게 지키겠느냐고요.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끝까지 우리가 지켜보겠다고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망하는 길로 그래서 가고야 만 것이다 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들은 주께서 명령하신 것, 즉 짐승 하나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에 맞거나 화살로 꿰뚫리라는 그런 말씀조차도 지키기를 너무 힘들어했다라는 것이 이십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광경이 이같이 무서웠으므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라고 이제 말씀했다는 거예요. 이제 그 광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시고 그것도 이제 두렵지만 그 이후에 벌어졌던 모든 상황들, 인간들이 말을 안 듣고 자꾸 침범에 들어오려고 하고 막 이런 모든 상황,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어떤 법, 이 모든 상황이 이제 모세는 보기가 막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두렵고 떨렸다라고 이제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나님과 대면했던 모세조차도 이 모든 상황을 심히 두려워하고 떨었다. 그러니까 율법을 받아들이는 일이 결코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의 상황을요. 그래서 이십일 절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모든 상황이 이처럼 무서웠으므로 모세도 심히 두렵고 떨린다고 말을 했다라는 것이 이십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시 곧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과 무수한 천사들의 무리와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시온산이라는 게 이제 성경에 보면 특히 시편도 그렇고 이제 종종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시온산은 예루살렘 남서쪽에 있는 실제 산 이름입니다. 산 이름인데 이게 이 산이 이름이 점차 이제 나중에 의미가 확장이 되어서 나중에 시온산 자체가 이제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의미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여기서는 이제 천국, 하나님께서 지금 계신 곳은 천국에 계시니까 그 시온산이 곧 천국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서 앞절에서 얘기했던 시내산과 대조되는 거죠. 시내산은 뭔가 두렵고 막 떨리고 이런 분위기였다면 시온산은 하나님께서 안정적으로 조용히 계시는 바로 그곳, 천국, 바로 이제 서로 대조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시온산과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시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이게 어디입니까? 이게 우리 항상 얘기하는 새 예루살렘, 장차 이제 우리에게 올 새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무수한 천사들의 무리, 이게 천사들이 성경에 보면 천천이요 만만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셀 수 없이 많다는 거예요. 이거 천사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게 이 천사들이 심부름하는 존재잖아요. 그죠? 뭐 날개 달려가지고 무슨 하늘 날아다니고 이런 존재가 아니라 사실은 이게 심부름하는 존재입니다. 근데 이 심부름하는 존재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게 나중에 우리가 천국과 새 예루살렘 가면 우리를, 우리를 돕습니다. 우리를 시중드는 존재가 천사예요. 지금 우리보다 좀 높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나중에 천국과 새 예루살렘 가면 쟤네들이 우리를 섬기는 거죠. 그래서 천국과 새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도울 천사들, 그래서 하늘에 이렇게 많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왜 했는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 너희는 조상들과는 다르게 천국과 새 예루살렘과 무수한 천사들의 무리가 있는 곳으로 나와왔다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너희가 받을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예정이 돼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요. 자, 이어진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총회와 하늘에 기록된 처음 난 자들의 교회와 모든 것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라고 말씀합니다. 총회는 이거 구약 성경에 이제 종종 표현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을 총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늘에 기록된 처음 난 자들의 교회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처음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모임, 그게 이제 처음 난 자들의 교회죠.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나중에 나누겠지만 십사만 사천 명에 포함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처음 먼저 구원이 완성된 사람들, 그리고 이후에 유대인들을 통해서 또 구원받을 사람들이 또 있는데 그 전에 먼저 일 차로 구원 완성되는 사람들, 처음 열매들, 바로 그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 그러니까 혼이 완전하게 된, 그죠? 영도 완전하게 됐지만 그런 의인들의 영들, 그래서 영혼이 완전하게 된 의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총회와 생명책에 기록된 처음 믿은 자들의 모임과 음, 그리고 심판자 되신 하나님과 완전한 영혼을 가진 의인들이 있는 곳으로 너희는 나오게 되었다. 믿음으로 결국은 이런 쪽으로 너희는 나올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들이 갔었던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아닌 너희가 이런 쪽으로 이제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님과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들을 말하는 피, 곧 뿌리는 피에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새 언약은 여러분 팔 장에서 우리 자주 나눴었는데 기억나세요? 새 언약이 뭐였죠? 그 이전의 언약은 뭐였습니까? 첫 번째 언약은 뭐였죠? 율법을 열심히 지켜 행하는, 노력해 지켜 행하는 자들이 복을 받을 거다, 이거였었잖아요. 그래서 새 언약은 뭐였죠? 그게 아니고 이제 그걸 첫째 언약을 폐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새 예루살렘을 주겠다. 이게 새 언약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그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받고 새 예루살렘 받게 된다. 바로 그 얘기인데 그거를 중재자이신 예수님, 그러니까 그 일을 위해서 그 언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아벨의 피는 여러분 십일 장에서 우리 봤었었죠. 그 아벨의 피가 지금까지도 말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계셨잖아요. 뭘 말했었죠? 뭘 말합니까? 아벨의 피가? 아벨의 피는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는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 드려야 된다는 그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된 삶을 멀리하고 믿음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거를 아벨의 피가 지금도 우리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제사 받아주신다. 평상시 죄 없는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바른 참된 제사를 드려야 받아주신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의 피는 더 나은 것을 얘기하죠. 이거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거 뭡니까? 죄를 아예 없애버리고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님과 아예 연합해서 매일매일의 삶을 제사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바로 그 피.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날마다 뿌려주시는 바로 그 피. 그것에 대해서 우리, 너희는 이곳에 도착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십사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너희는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우리 예수님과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들을 말씀하는 피, 곧 뿌리시는 피로 나아왔다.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으로 간 게 아니라 너희는 믿음으로 이런 쪽으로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이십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 이 말씀이 약간은 좀 뜬구름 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좀 드시죠? 말씀 자체가 좀 어렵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 느낌이 드시는데 전체적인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시내산, 즉 캄캄하고 어둡고 폭풍이 일어나고 나팔소리 가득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시내산으로, 즉 율법으로 너희는 가지 않았다. 시내산 앞에 있던 사람들은 듣기를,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거부했는데 그들은 산에 오르면 죽는다는 말씀조차도 견디기 힘들어했다. 그 상황이 너무 무서워서 모세도 심히 두렵고 떨린다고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율법으로 나아가는 길이 사실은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 이게 쉽지 않은 길이다. 그래서 너희는 그 길로 가지 않고 어떤 길로 왔다는 거죠? 천국과 새 예루살렘과 천사들의 무리와 하나님의 백성들과 처음 믿은 백성들과 심판자 되신 하나님과 영원히 완전한 의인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피로 너희는 나오게 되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너희는 그렇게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더 쉽게 요거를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본문 말씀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팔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그러니까 눈에 보이고 만질 수는 있죠. 시내산을. 그리고 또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건 다 봤잖아요. 볼 수 있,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지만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율법의 길. 그게 전반부에서 얘기하는 바고요. 그리고 후반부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어요. 그죠? 천국과 새 예루살렘 안 보이고 뭐 예수님의 피 지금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믿음의 길. 이게 두 개가 이제 비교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확인을 하시고 어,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두 가지 이야기를 오늘 나누려고 할 건데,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믿음을 갖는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자라는 걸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